여러분은 평소에 볼일을 본 후 자신의 소변을 확인하시나요? 내 몸 내부에서 만들어져서 배출되는 소변은 때때로 몸 내부에 위험 신호를 내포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소변은 노란색일까요? 소변의 색깔이나 농도가 변화하면 몸 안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이번 영상을 통해 소변의 과학과 함께 평생 사용할 수 있는 일상생활 속 소변 체크 방법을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예방의학 채널에서 오늘도 소중한 인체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소변입니다. 소변은 때때로 몸속에 신호를 전달하는 전서구와 같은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화장실에서 자신의 소변을 뚫어지게 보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물론 매번 혈안이 되어 소변을 관찰할 필요는 없지만 이번 내용을 바탕으로 가끔 소변의 상태를 신경 써준다면 모르고 넘어갈 뻔한 몸의 위기를 알아챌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번에는 평소 소변을 통해 알 수 있는 질병이나 색과 농도의 차이로 알 수 있는 것들을 괜찮은 경우와 위험한 경우로 나누어 설명하겠습니다. 건강검진 때 소변 검사에서 확인해두면 좋은 것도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에서는 의사의 입장에서도 꽤 매니악한 내용을 소개해드릴 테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바로 설명을 시작해볼까요? 소변에 대해 공부하기에 앞서 소변은 어떻게 생기게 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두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변의 근원이 되는 물질을 알고 계신가요? 답은 혈액입니다. 혈액이 바로 오줌의 근원이 되는 성분입니다. 두 번째, 소변이 만들어지는 곳을 아시나요? 바로 신장입니다. 신장은 소변을 생성하는 공장 역할을 하고 있죠. 이 두 가지를 바탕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혈액은 몸에 불필요한 쓰레기, 노폐물이 되는 물질을 운반하는 쓰레기 수거차와 같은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혈액이 온몸을 돌며 모은 노폐물을 신장으로 운반하는 거죠. 그리고 혈액이 콩팥으로 흘러 들어오면 콩팥 속의 사구체라는 곳에서 일 차 심사가 진행됩니다. 이 일 차 심사는 수분이나 노폐물 등 소변을 통해 몸 밖으로 내보내야 하는 것들을 걸러내고 혈액의 혈구나 단백질 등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은 버릴 필요가 없는 물질은 차단하는 거죠. 이 작업이 학창시절 이과에서 배웠을 여과 작업이 되고 이 일 차 심사를 통과한 것을 원뇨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소변의 근원이 되는 물질이라는 뜻입니다. 다음으로 이 차 심사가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요세관이라는 곳입니다. 이 이 차 심사는 사구체보다 매우 까다로워서 일 차 심사에서 통과되었던 아직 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수분이나 미네랄 성분, 영양이 요세관을 통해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돌려보내집니다. 얼마나 엄격하냐 하면 사구체에서 걸러진 원뇨의 무려 구십구 퍼센트가 요세관들의 이 차 심사에 걸려서 몸으로 다시 보내집니다. 즉 원뇨의 일 퍼센트만 진짜 소변이 되는 것이죠.
이 철저한 심사의 결과 몸에 불필요하다고 판단된 남은 일 퍼센트가 신장에서 요관을 지나 방광에 쌓이고 일정량에 도달하면 소변이 마려운 느낌이 들며 요도를 통해 몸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게 항상 우리가 볼 수 있는 소변의 생성 원리입니다. 소변이 나오는 원리에 대해 이해하셨나요? 그리고 여러분의 평소 소변의 색은 무슨 색인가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연노란색이라고 답할 것 같네요. 우리는 노란 음식만 먹고 있는 게 아닌데 왜 소변은 노란색으로만 나오는 걸까? 이런 궁금증을 가져보신 적은 없나요? 이와 같은 소변 색깔의 불가사의와 함께 지금부터는 소변이 주는 메시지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방의학 채널에서는 의사의 식견에서 과학적 증거에 따른 의학 건강 정보를 공유하고 있으므로 채널 구독을 해두시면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그럼 우선 왜 소변이 노란색인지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노란색 성분은 사실 혈액입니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빨간색이어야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겠죠. 자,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혈액은 적혈구에 포함된 헤모글로빈이라는 붉은 물질 때문에 빨간색을 띠는 것입니다. 그러나 혈액 속의 적혈구에는 수명이 있고 오래되어 수명이 닿으면 망가져 버립니다. 그리고 수명이 다 된 적혈구가 몸 밖으로 나갈 준비를 하기 위해서 헤모글로빈은 간을 통해 빌리루빈이라는 성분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변신 과정에서 색도 바뀌어서 빌리루빈은 주황색에서 노란색을 띠게 됩니다. 그리고 간에서 담도라는 통로를 지나 장에서 신장으로 가는 긴 여정 속에서 더욱 변신을 거듭합니다. 그 최종 형태가 유로빌린이라는 물질이 되는데 이 성분이 바로 오줌을 연노란색으로 만들고 있는 장본인입니다. 그러니까 소변을 노란색으로 만든 유로빌린의 초기 형태는 사실 붉은 헤모글로빈인 것입니다. 인간의 몸은 정말 신기하네요. 이 유로빌린의 양은 기본적으로 일정하기 때문에 수분 섭취량이 적으면 소변 속 우로빌린의 비율이 늘어나서 소변이 진한 색이 되고 반대로 수분을 많이 섭취하면 옅어집니다. 여담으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음, 왠지 소변 색깔이 짙어진 것 같은데 괜찮은 건가? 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그건 괜찮습니다. 밤에 자는 동안에는 깨어 있을 때와 같은 속도로 신장에서 소변을 제조하면 소변 때문에 깰 수 있어 수면에 방해가 되므로 자고 있는 동안 신장은 에너지 절약 모드가 되어 소변이 만들어지는 양 자체가 줄어듭니다. 따라서 소변이 농축되기 때문에 아침에 보는 첫 소변은 조금 진하게 나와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침 첫 소변 외에 소변 색깔이 진하다면 어떠한 질병이 원인인 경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앞에서 설명한 빌리루빈입니다. 헤모글로빈 변신 과정의 첫 번째 형태죠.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간에서 장, 신장까지 긴 여정 속에서 변신을 거듭하여 유로빌린이 되면서 노란 오줌이 나오게 되는데 이 여정의 경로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 하면 예를 들면 담도에 돌이 막히는 담관결석 상태나 간에서 염증이 생기는 간염 또는 췌장 종양이 담도를 지나는 길을 봉쇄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헤모글로빈이 변신하기 위한 경로가 막혀서 결과적으로 간에서 빌리루빈 상태로 역류해버려 그대로 소변으로 배출되어 버립니다. 그리고 빌리루빈의 특징으로는 유로빌린보다 색이 진하고 주황색에 가깝다는 것입니다. 갈색으로 보일 수도 있고요. 이 상태를 의학용어로 빌리루빈뇨라고 부르는데 이건 유감스럽게도 어떤 질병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추가적으로 역류한 빌리루빈은 혈액을 타고 전신을 돌며 피부와 눈을 노랗게 뜨게 합니다. 이게 의학용어로 말하는 황달이죠. 솔직히 말해서 색이 진하다거나 옅은 것만으로는 병원에 가야 할지 여부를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다만 평소보다 확실히 색이 진하다거나 주황색을 띠는 상태가 지속되고 있다거나 황달이나 나른함, 복통 등의 증상도 있는 경우는 한번 상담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덧붙여서 소변의 색이 레몬색 같이 선명한 노란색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놀라서 병원에 가실 수 있는데 그 전에 최근에 먹은 것, 마신 것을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비타민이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비타민 비투라는 성분은 몸 밖으로 나갈 때 노랗게 변하기 때문에 소변을 더 노랗게 만들 수 있습니다. 비타민 보충제나 영양음료를 마신 경우에 일어날 수 있으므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건 흰 소변입니다. 소변이 하얗게 탁해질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시금치 등의 과식이나 여성의 경우는 분비물이 섞인 것 등 괜찮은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상당히 주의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소변에 세균이 들어있는 것으로 의학용어로 요로 감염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요로 감염 중에서도 여성에게 특히 많은 것이 방광염이고 이른바 성병으로 소변이 지나가는 길에 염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얗게 탁한 소변에 더해 소변을 볼 때 통증이나 아랫배의 통증 또는 소변 배출의 횟수가 증가 또는 열이 있다. 이런 경우는 요로 감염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진찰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붉은 소변을 주의해야 합니다. 예상하신 대로 피가 섞여 있는 혈뇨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혈뇨에는 두 종류가 있는데 겉보기에는 알 수 없지만 소변 검사를 하면 요잠혈이라는 항목이 플러스로 나오는 현미경적 혈뇨라는 것과 눈으로 볼 때 분명히 빨갛다고 알 수 있는 육안적 혈뇨, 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붉은 소변은 이 중 두 번째인 육안혈뇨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모든 붉은 소변이 문제라는 것은 아니고 예를 들면 항생제나 기침약 같은 약의 영향, 또 여성이라면 생리혈이 섞이거나 또는 운동을 했을 때 요도가 손상되어서 일시적으로 빨간 소변이 나오는 일도 있기 때문에 얼마 후 원래 색으로 돌아온다면 조금 더 지켜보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삼 일 이상 지속되거나 붉은 소변이 나왔다가 정상으로 돌아가고 다시 붉어지기를 반복한다. 이런 경우에는 병원에서 진찰을 받도록 합시다. 혈뇨의 원인으로는 요로결석이나 방금 설명한 요로 감염이 원인인 경우도 있지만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이 암입니다. 방광암이나 신장암, 전립선암 등으로 혈뇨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일정 기간 지속될 경우 병원 진찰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외형의 변화가 없더라도 건강검진 요잠혈 검사에서 양성으로 나온 경우 중장년층이라면 만약을 위해 재검사로 진짜 양성인지 우연히 그 타이밍에 양성으로 나왔을 뿐인지 확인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흡연자는 방광암의 위험이 올라가기 때문에 보다 재검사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건강검진에서 또 다른 소변 검사인 요단백 검사에서 양성이 나온 경우도 주의합시다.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단백질은 일 차 심사소인 신장을 통과할 수 없는 성분입니다. 소변 단백이 양성이라는 것은 소변에 단백질이 새고 있는, 즉 일 차 심사를 하는 사구체에 염증이 생기거나 신장 어딘가에서 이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요단백 검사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의 오 단계로 나눠지는데 플러스의 경우는 진짜 양성인지 재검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플러스 이, 플러스 삼으로 늘어남에 따라 신장에 이상이 생겼을 가능성이 높아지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소변 증상에 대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증상이나 경험담이 있다면 꼭 댓글창을 통해 알려주세요. 같은 증상을 겪고 있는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밖에도 약의 영향으로 소변이 파랑, 초록, 검정 등의 색이 될 수도 있고 이건 상당히 매니악한 이야기인데 요도 카테터, 이른바 오줌관을 넣고 생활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만약 변비가 있는 경우에는 소변에 세균이 들어가면 소변이 보라색이 되어 관과 연결되어 있는 주머니 속에 쌓인 오줌이 보라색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보라색 봉지라는 의미로 퍼플백 증후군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의사들 사이에서도 매니악한 지식이니까 잡학으로서 알아주세요. 뭐 그런 희귀 케이스는 놔두고 중요한 건 소변색이 짙은 주황색이나 갈색, 희고 탁한 색, 빨간색일 경우 주의, 매년 건강검진, 요잠혈, 요단백 검사도 신경 쓰자. 오늘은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 당장 내일이라도 쓸 수 있는 예방의학으로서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저희 영상에 대해서 좋아요와 싫어요 관계없이 자유롭게 평가해 주시면 앞으로의 더 나은 영상 제작을 위한 참고가 되오니 꼭 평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